안녕하세요, 살림로그입니다. 제가 삼십 평대 아파트에서 처음으로 구매한 가습기가 에어메이드 이 제품입니다. 그 당시 외풍이 심한 집에서 가습기 세 개를 틀었지만 도저히 습도 유지가 안 돼 그때 샀던 제품입니다. 이 에어메이드 가습기가 혼자서 거실, 주방 습도를 커버하는 모습을 보고 지금까지 사용했습니다. 그 녀석이 지금 더 멋있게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얼마나 업그레이드 되었는지 바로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물통 용량은 같지만 가습기 양이 달라졌습니다. 물을 가습 입자로 바꿔주는 진동자가 보통 이십 밀리미터인데 이십오 밀리미터로 더 커지고 진동수도 더 많아졌습니다. 그럼 가습 입자가 풍부할 뿐만 아니라 육천 나노미터로 더 미세하게 작아져 최대로 했을 때 가습량이 오백팔십 밀리리터 아워입니다. 그래서 이 가습 입자가 더 높이, 더 멀리 퍼져가고 집안 습도도 빠르게 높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진동자 여기 부분이 플라스틱에서 스테인리스로 변경되었죠. 이 역시 세척 관리면에서 더 좋아진 부분입니다. 두 번째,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인데요. 습도 센서가 가습기 내부가 아닌 리모컨에 있습니다. 아무리 가습량이 많아 골고루 퍼진다 해도 가습기 근처가 가장 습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희망 습도를 아무리 맞춰도 가습기 근처만 적정 습도 유지되고 실제로 자는 침대나 생활하는 거실은 습도가 얼마나 되는지 습도계를 놓지 않은 이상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리모컨에 습도 센서가 있어 자기 전에 침대 곁에 리모컨을 두고 희망 습도를 맞추면 침대 주변이 적정 습도가 되도록 가습량이 조절되는 겁니다. 와, 이건 정말 아이디어가 괜찮지 않나요? 습도 센서라는 같은 기술이지만 약간의 생각의 변화로 사용하는 소비자가 정말 편해졌습니다. 세 번째, 세척 관리가 정말 편해졌습니다. 가습기를 사용하는 이유가 건강 때문이죠. 그런데 가습기를 제대로 세척하지 못하거나 관리하지 못하면 오히려 가습기 때문에 호흡기 질병 등에 취약할 수 있습니다. 기존 제품의 본체나 물통을 비교해봐도 이번에 나온 구조가 더 심플해졌습니다. 물통을 완전 분리해서 물 세척하기 간편하고 본체 내부도 구조가 세척하기 편리해졌습니다. 그런데 이뿐만 아니라 열풍 건조 기능이 있습니다. 이렇게 타워형 가습기의 경우 세척 후 건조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간단히 세척 후에 열풍 건조 기능을 켜면 물통뿐만 아니라 본체 내부까지 완전히 건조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기적으로 세척하고 새롭게 물을 갈 때마다 아주 쾌적한 상태로 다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전용 어플로 집 밖에서도 가습기를 켜고 끌 수 있습니다. 이게 진짜 괜찮은 기능인데요. 사실 가습기를 집이 비어있는 한낮에는 켜놓지 않습니다. 그럼 집에 돌아오면 건조해진 습도와 함께 한기가 붑니다. 이럴 때 집에 들어가기 한 시간 전에 미리 어플로 가습기만 틀어줘도 훨씬 좋습니다. 가열가습으로 설정해 가습기에 난방까지 미리 틀어놓는다면 한겨울에도 따뜻하고 훈훈한 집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더불어 시나리오 만들기라는 기능이 있어 각 상황에 따라 예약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 온도가 높아지면 습도를 자동으로 조금 낮추고 가열가습을 끄도록 설정할 수 있고, 내 위치가 집에서 밖으로 나가 이동할 경우 가습기를 자동으로 끄도록 할 수 있습니다. 또 시간 설정으로 집에 들어가기 한 시간 전 오후 다섯 시 정도에 미리 켜지도록 예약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안정성입니다. 최근 많이 선호하는 가습기가 가열식 가습기입니다. 가열식 가습기 문제가 높은 온도로 가열하여 가습하는 형태다 보니 가열하기 위해 소비 전력도 높고 분무되는 입구에 아이들이 실수로 만지거나 통을 넘어뜨리면 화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이 에어메이드 아쿠아마린은 복합기 가습기로 백 도까지 가열하는 가습기와 달리 팔십 도까지 가습하는 형태로 칠십 도만 넘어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호흡기 세균이 살균됩니다. 이 에어메이드 아쿠아마린은 팔십 도까지 가열되고 또 실제 분무되는 온도는 오십오 도에 맞춰 분무됩니다. 직접 화상을 입지 않을 정도의 온도이고 집안을 훈훈하게 만들 수 있는 적정 온도입니다. 더불어 이 본체와 물통이 이렇게 잠길 수 있도록 디자인되어 넘어지는 사고를 방지하고 또 세척할 때 여기 통풍구에 물이 들어가면 안 되는데 청소할 때 사용하는 이 뚜껑이 있어 안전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여기 콘센트 꽂는 곳도 이렇게 물이 쉽게 들어가지 않게 이렇게 막음 처리되어 있고 여러가지 면에서 안정성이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이 외에도 은은한 조명으로 늦은 밤 수면 등으로 사용할 수 있고 당연히 상황에 따라 끄고 킬 수 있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조도 센서가 주변 밝기를 감지해 조명이 밝아지거나 어두워지도록 조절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식기세척기나 로봇 청소기, 건조기와 같은 가전제품은 우리의 삶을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제품이죠. 그러나 가습기는 다릅니다. 집안의 습도를 잘 조절하지 못하면 온갖 호흡기 질병으로부터 취약해집니다. 가습기는 없으면 안 되는 제품입니다. 예전과 다르게 무조건 가습하여 습도를 높여주는 가습기가 아니라 똑똑한 가습을 통해 최적의 습도를 유지하고 온갖 세균으로부터 안전하게 리모컨, 에이아이, 전용 어플까지 최신 기술까지 탑재한 에어메이드 아쿠아마린 가습기를 추천합니다. 그래서 더 건조해지기 전에 미리 준비할 수 있도록 살림로그가 에어메이드와 함께 특별한 가격을 준비했습니다. 올해 이 가격보다 더 특별해질 수는 없을 겁니다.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통해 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보세요.